안녕하세요. 넥서스 수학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진포중 2학년 기말고사 객관식 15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1차 함수 bx 플러스 a의 그래프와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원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0,4와 3,0을 지납니다. 그렇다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4x 플러스 4가 되기 때문에 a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4이고 b의 값은 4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함수값 y는 bx 플러스 a의 식은 y는 4x 마이너스 3분의 4가 됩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려보자면 그럼 이렇게 기울기가 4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3분의 4인 그래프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점이 0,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고 y의 값이 0일 때 x의 값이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0을 지나게 됩니다. 그럼 이 색칠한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4가 되기 때문에 약분을 해서 9분의 2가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